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직접 매입한 차량만 소개하는 젠틀맨 이시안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요즘같이 춥고 눈길에도 안 미끄러질 X3 사륜 모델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간단한 스펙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D 디젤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본 거고요. 2011년식 출고를 해서 지금 현재 주행거리는 18만 8천 킬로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 뼈대 사고나 뭐 단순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가격적인 부분이 너무 메리트 있고 정말 저렴하게 한번 준비해본 거라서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린 가격은 바로 900만원에 소개시켜드리는 거니까 영상 끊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앞쪽 관리 상태부터 비춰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식이 좀 있다 보니까 많이 노후됨이거나 생활 흔적들이 많이 있겠지 하시겠지만, 지금 영상에 보신 것처럼 앞 유리 또한도 이제 돌팀 흔적도 없이 정말 깔끔한 상태로 관리되어 있는 상태고, 본넷 쪽 비춰봐드려도 지금 엠블럼부터 이제 그릴, 그리고 본넷 간에 뭐 진짜 붓칠의 흔적 없이 깔끔한 상태로 관리되어 있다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헤드램프 또한도 정말 새 헤드램프 장착해 놓은 것처럼 열에 그을린 이제 헤드램프 자국이 있거나 아니면 백화나 습기 현상이 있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데, 지금 영상에 보신 것처럼 정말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다는 거 확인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고, 그 아래까지 안개등부터 지금 뭐 앞에 센서류, 이제 하단 범퍼까지도 정말 특이사항 없이 관리 잘 된 차량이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지금 본넷간에 뭐 휀다, 앞범퍼간의 단차, 단색은 보여지지 않고 있고, 그리고 앞쪽 타이어 트레드는 한 70% 정도 남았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휠 관리 상태는 사소한 생활기스 없을 정도로 깔끔하게 관리되었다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등급을 알려주는 사륜, 이제 S드라이브, 이제 20D 이니셜까지도 잘 박혀 있고, 앞도어, 뒷도어에서도 뭘 한번 사고나 뭐 아니면 판금 흔적도 없기 때문에 원색 그대로의 모습을 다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썬팅 또한도 어디 찢김이거나 그렇지 않고 농도까지도 아주 적당하게 시공까지도 돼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들은 70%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휠 관리 상태는 이제 앞쪽보다는 사소한 생활기스 정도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지금 이 차량은 원래 아시다시피 테일 램프에 고질병들이 굉장히 많은 차량이죠. 바로 불빛이 안 나오거나 트렁크 lid거나 아니면 측면부 쿼터 쪽에 테일 램프가 안 나오거나, 그런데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매입 후에 여기 센서를 다 등을 다 교체해 놓은 상태라서 지금 영상에 보신 것처럼 밝기도 그렇지만 어디 안 나오는 데 없이 정말 깔끔하게 나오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뒤쪽 옵션은 후방 카메라와 지금 이렇게 트렁크 열면은 luggage screen이 순정으로 이제 들어가 있는 상태고, 2열은 폴딩 해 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차박으로도 많이들 사용하시기도 하고 짐 수납 공간이거나 큰 짐을 좀 옮기시더라도 굉장히 용이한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제가 폴딩해서 실내 공간도 한번 바로 비춰봐 드렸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아래로는 후방 센서까지도 부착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주차하시거나 뭐 하더라도 이제 사이드 쪽에도 센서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다는 점, 그것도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실내를 한번 들어봤는데요. 실내 관리 상태 바로 비춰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조수석 시트 쪽에는 전동 시트가 탑재되어 있는 상태고, 시트 관리 상태 또한은 지금 보시다시피 갈라짐이거나 찢김 그런 거 없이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마찬가지로 대시보드 또한도 어디 부착물 흔적 없이 너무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품 디스플레이가 바로 보이실 텐데, 지금 후방 카메라를 바로 비춰봐드리자면 지금 유도선이랑 센서들도 반응도 잘 되어 있는 상태고, 백화 현상 없이 후방 카메라도 선명도가 굉장히 좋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로는 기본적으로 공조기 조절 버튼과 조수석까지 앞열에 열선 시트 옵션 들어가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 기어 다이얼 쪽에는 기본적으로 디스플레이 조절할 수 있는 메인 컨트롤러와 기어봉과 그리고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와 이제 오토 홀드까지도 있는 차량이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핸들 쪽 한번 봐드려도 특이사항 없이 아주 가죽이 상했거나 찢겨 있거나 그런 것도 없이 너무 관리 상태 굉장히 우수한 편이고, 그리고 왼쪽에는 간단한 크루즈 컨트롤 정도 기본 옵션이 들어가 있는 상태고, 이쪽에는 모드거나 블루투스 조절하거나 음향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이 여기 장착되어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전석에도 동일하게 전동 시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 상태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식의 이렇게 길게 쭉 뻗은 썬루프가 있기 때문이니까 2열에서도 개방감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 딱 앉았을 때 전혀 답답한 느낌 없는 차량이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2열 관리 상태는 뭐 거의 이용 안 하시지 않으셨나 할 정도로 너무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상태고, 어디 뭐 말씀드릴 것도 없이 너무 뒤쪽 컨디션은 뭐 거의 신차와 견주어도 손색 없을 정도로 정말 깔끔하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정도의 지금 공간이 꽤 많이 나오는 편인데 X3를 타시는 분들이 이제 차가 좁다 보니까 실내 공간이 작다고 느끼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앉아서 지금 해보면은 지금 legroom부터 헤드룸까지 웬만한 차량보다 중형 세단들보다는 훨씬 더 많이 나오는 실내 공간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가성비 너무 좋은 X3 한번 소개시켜 봐 드렸는데, 가격적인 부분도 저희가 굉장히 저렴하게 준비해 본 거라 비교하셔도 저렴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차에 좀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문의하실 게 있으시다면 위쪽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많이 인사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젠틀맨 이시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